2022 1학기 중간고사 선화예고 무용계열 10번 문제입니다. 주기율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인대로 고르시오. 자, 주기율표입니다. 기역번에 멘델레예프. 자, 그때까지 발견된 63종의 원소를 정리했죠. 상대적 질량, 원자량 순으로 정리한 거죠. 맞는 말이죠. 그죠? 됐죠? 기억 맞습니다. 2번에 모즐리는, 자, 멘델레예프 다음입니다. 원소의 주기적 성질과 원자번호에 관해서 알아냈다. 그렇죠. 그래서 원자번호 순으로 이제 정리를 합니다. 됐죠? 멘델레예프가 최초긴 한데, 그죠? 원자량 순으로 한 바람에 모순이 생겼죠? 모즐리가 원자 번호 순으로 하면서 제대로 잡은 거죠. 그죠? 방향성을. 됐죠? 그래서 얘는 뭐 최초, 얘는 현대 주기율표의 틀, 이런 표현을 씁니다. 얘라 그래서 죄송해요. 이 선생님들은요. 됐죠? 기역 니은 맞고요. 자, 뒤에 현재 사용되는 주기율표는 화학적 성질이 비슷한 원소가, 좋아요, 여기까지는요. 같은 주기 아니라 같은 족이죠. 같은 세로줄. 그죠? 동족 원소라 그러죠. 그죠? 됐죠? 틀렸네요. 답은 기역 니은. 되겠죠? 2022 1학기 중간고사 선화예고 무용계열 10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니은이 정답입니다.